힘든 장면이요?
힘든 장면이나 힘들었던 점이 혹시 있으신지 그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별로 없었는데. 아, 아, 아. 어, 아까 저 기자님이 좀 친근해 보였다고 말씀하셔서 감사드리는데 아마 그 이유가 좀 살을 찌워서 그럴 거예요. 어, 이번에 감독님이 그래서 좀 제가 원래 좀 무섭게 생겼는데 좀 편하게 관객한테 다가갔으면 좋겠다고 그러려면 좀 살을 찌우라고 그러셔가지고 한 팔 킬로그램 쭉 찌웠거든요. 너무 좋았어요. 찌운 건 너무 쉽거든요. 밤에 어, 계속 먹으면 돼요. 라면 먹고 맥주 먹고 자고. 그래서 영화 속에 좀 이렇게 그래서 딴 때랑 달리 각이 덜 잡힌 얼굴이 나와서 좀 편했던 것 같은데 이제 와서 그걸 다시 빼려니 이제 힘듭니다. <laughs> 그래, 그래서 뭐 어쨌거나 찍으면서는 굉장히 즐겁게 찍었습니다. 아, 같이 동료 배우들, 좋은 배우들, 또 우리 스태프들 같이 즐거운, 어, 즐거운 한 여름에 유월부터 시월까지 신나는 네 달의 여행이었습니다.
저는 뭐 맞는 거야 뭐 맞는 거고 뛰느라 힘들었어요. 뛰느라. <laughs> 지금 편집이 많이 돼서 그렇지 참 오래 뛰었습니다. 오래 뛰었고 사람이 차를 잡는다는 게 참 녹록지가 않더라고요. 네, 그게 좀 힘들었네요.
어, 저는 다른 배우들이 힘들게 찍는 걸 지켜보기가 힘들었습니다. 저는 때리는 것도 없고 맞는 것도 없고 뛰는 것도 없고, 예. <laughs> 그래서 아, 단 뭐 하나 힘들었다면은 그 초반에 주차장 장면이 있는데 그 정말 저는 생전 처음 들어보는 음악에 리듬을 맞춰서 움직이라고 하시길래, 예, 저는 원래 탈춤을 추던 사람이라서 제가 볼 때는 너무 탈춤 같아서 근데 이제 헤비메탈 음악에 이게 아, 보시는 분들이 어색하지 않을까, 예, 그런 부분들이 조금 뭐 힘들다기보다는 뭐 재밌으면서도 어색했던 어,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영화 찍는 내내 힘들었습니다. 예. 때리느라고 힘들고 옆에서 감독님 모니터링 하시면 아, 저 착한 사람이 저기서 저러고 있다고 그러고, 그래서 찍는 내내 너무 힘들었습니다. 예.
예, 그럼 다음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.